우리가 좋은 시력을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하나요? 좋은 시력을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안녕하세요. 하이안과 차재봉 원장입니다. 오늘은 백내장으로 온 환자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두 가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아울러 좋은 시력을 위해 필요한 두 가지 조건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백내장이 아니신 분들이 보셔도 유익한 영상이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이 보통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백내장으로 진단을 받았는데 수술을 당장 해야 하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백내장으로 다른 병원에서 진단을 받았는데 백내장 때문에 시력이 떨어진 건가요? 저희 병원에 오셔서 먼저 하시는 말씀이 이 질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내장을 지금 당장 수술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많이 여쭤봅니다. 부분적으로는 그런 사람도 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요즘은 백내장을 대부분 조금 일찍 하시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가 자주 발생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과속 백내장이라고 하는 건데요. 이런 경우에는 렌즈 안에 있는 렌즈 물질이 바깥으로 누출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렌즈 안에 있는 물질이 바깥으로 누출되면 포도막염이라고 하는 게 심해지면서 눈이 점점 더 나빠지는 상황이 올 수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다소 빨리 해줘야 하는 상황으로 볼 수 있고요. 또는 유전적 질환이거나 외상으로 인해서 수정체 전체가 탈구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단순히 탈구가 돼서 수정체가 여기 근처에서 살짝 매달려 있는 상황이라면 응급하게 수술이 필요하다고 볼 수는 없겠으나, 중요한 것은 탈구된 렌즈 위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탈구된 렌즈 위치가 아예 앞쪽으로 쏠리면서 각막 내피 안쪽을 터치하고 있는 상황이거나, 아니면 반대로 딱딱한 수정체가 뒤로 빠지면서 망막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면 다소 빠른 수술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또 다른 한 가지로는 수정체가 백내장이 생기면 탁하고 딱딱해지는 것과 함께 커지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커지면서 특히 안구가 작은 환자분들에게는 눈이 물이 흐르는 경로를 차단하는 일이 생깁니다. 차단을 하게 되면 뒤쪽에서만 물이 가득 차게 되면서 앞쪽으로 밀게 되는, 그래서 물이 앞으로 배출되지 못해서 생기는 폐쇄각 녹내장이 생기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다음 사진과 같이 뒤쪽에서 미는 힘 때문에 앞쪽 공간이 매우 좁아지면서 안압만 많이 상승을 하게 돼요. 이런 경우에는 안압이 올라가는 정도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빨리 수술해 주지 않으면 신경이 상해서 실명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해야 되는 경우가 되겠고요. 자, 그러면 두 번째 질문. 이 질문에 있어서 먼저 봐야 될 것은 우리가 좋은 시력을 위해서 어떤 조건이 필요하나요? 좋은 시력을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하나는 눈 뒤쪽 신경으로 빛을 잘 모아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필요하죠. 여기에 해당하는 것을 우리가 굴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 망막에 있는 황반에 빛을 잘 모아주는 것이 필요한데요. 이때 문제가 있는 분들을 굴절 이상이 있다고 얘기를 하죠.
굴절 이상에는 근시, 그리고 원시, 그리고 난시, 노안 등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빛을 잘 모아주는 작업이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눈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장애물이 없어야 돼요. 처음부터 생각해 보시면 눈을 덮고 있는 눈꺼풀이 눈을 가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안검 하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리고 제일 바깥쪽에 있는 각막이 이상한 경우도 있습니다. 눈이 많이 말라서 건성안이 심해서 안 보이시는 분도 있고, 또는 군날개라고 하는 눈에 살이 차오르는 질환 때문에 심한 난시나 아예 빛이 가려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외상으로 인해서 투명한 각막 자체가 혼탁해지는 경우가 있죠. 이제 수정체에 보통 문제가 가장 많이 생기는, 병원에 오셔서 저희에게 백내장이냐고 물어보는 수정체가 탁해지는 경우입니다. 이 상황에서도 빛을 잘 모을 수는 있지만 수정체가 탁해져 있기 때문에 일종의 장애물이 생긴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되면 빛을 잘 모은다고 하더라도 깨끗하게 전달을 할 수가 없겠죠. 또는 앞쪽이나 뒤쪽에서 염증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우리는 포도막염이 있다고 얘기를 하고요. 이런 염증이 있는 공간도 이 안에 있는 공간들이 탁해지기 때문에 빛이 들어가는데 장애를 받게 돼요. 이런 경우에도 시력이 나올 수가 없겠죠. 그리고 당뇨가 심해서 나쁜 혈관이 많이 자라거나, 또는 눈에 중풍 같은 경우에서 피가 터지거나 망막이 찢어지면서 피가 나거나, 눈 안에 있는 유리체라는 공간에서 피가 가득 차게 되는 상황을 유리체 출혈이라고 합니다. 이 상황에도 빛을 잘 모은다고 하더라도 차단이 되면서 뒤쪽 망막까지 잘 갈 수가 없게 돼요. 모든 신경으로 빛 전달이 잘 된다고 하더라도 뒤로 가는 신경에 이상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대표적인 예로 녹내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지금 보시면 백내장으로 인한 시력 저하에서는 백내장이 많이 있을 때 이쪽을 수술해서 호전될 수 있는 부분만 가져갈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플러스 굴절 부분도 보완할 수 있고요. 하지만 유리체강 쪽의 문제라든지 뒤쪽의 신경 또는 앞쪽의 각막 혼탁의 문제가 있을 때는 백내장을 수술한다고 시력적 증상이 좋아지지 않아요. 이 점을 반드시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보면 말씀드렸듯이 빛을 일단 잘 모으는 작업이 필요하고, 이런 것을 원활하게 해주는 데에는 안경을 쓴다든지 컨택트 렌즈를 착용한다든지 아니면 라식이나 라섹 또는 렌즈 삽입술 등이 있겠죠. 이런 것을 해결을 하고 나서도 만약에 시력이 잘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뒤쪽에 빛이 잘 가지 못하고 차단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좋은 시력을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두세 가지의 조건이 잘 갖춰져야 된다는 점을 명심하시고 오셔서 의료진들과 굴절 이상인지 또는 백내장인지 또는 뒤쪽에 다른 문제가 있지 않은지 보시면서 추후 상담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하이안과 차재봉 원장이었습니다.